안 되겠어. 짝이 없는 것 같으니 난 그만 가야겠어.
나는 어떻소?
어?
아이고 어머니.
아?
너는 너무 못생겼어.
아니.
아니 인간적으로 아니요.
분장 탓이오. 우리 엄마 욕하지 마라.
그 주둥이가 문제요.
<laughs> 아니요. 사실 저는 10년 전에 남편과 사별을 했소.
에?
아이고.
그 남편이 여기 와 있어.
사별했는데 와 있다고?
사별한 것은 알고 있어.
아니 사별했는데 어떻게 와 있어?
저기
사별했는데 여길 어떻게 오는 것이요?
30번 규식이
아니, 아 진짜 와 있네.
어이, 아, 이 사진이 영정 사진이요.
<laughs> 저기 와 있어. 아니 저기 와 있어.
아니 이럴 수가. 이런 센스를 봤나?
저기 와 있어.
아, 저런 센스를 봤나?
저런 센스를 만나 와 있어.
와. 어이,
아니,
귀신이 돼서 나를 보러 왔어.
대단하오.
그때 떠나가면서 나한테 뭐라 그랬는지 아시오?
뭐라고 했어?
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꼭 이 말을 해줘라.
아,
그러면 사랑에 빠질 수 있다. 규식아 뭐라고 했니? 하나 적어주기로. 어서.
뭐야?
충치가 몇 개냐? 나 정답 구한다. 금리빨은 받아. 라고 하면 사랑에 빠진다고 했습니다.
아, 사진답게 센스가 엄청나. 하지만 미안하지만 그쪽은 안 되겠어. 내 짝이 없는 것 같으니 난 이만 가게.
이런
말이 왜 이렇게 됐냐? <laughs> 난 이만 가겠어. 정신 차려. 가자.
말이,
말을 깨워야.
개굴 개굴.
에?
어? 뭐야?
난 어때요?
아니, 암컷이었어? 아니, 나랑 짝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오?
저는 사실 마법에 걸린 두꺼비예요.
어?
마녀가 제가 태어나자마자 저주를 거는 바람에 전 이렇게 흉측한 두꺼비가 되었죠. 전 원래 공주였어요.
원래 공주였다.
그 마녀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해줬어요. 그 마녀의 이름은 바로 6번 황민지. 황민지 마녀가 저한테 왕자님을 만나면 이 말 하라고 했어요.
어휴.
뭐라고 했죠? 왕자님, 너 인성에 문제 있어? <laughs> 이 쓰레기 같은 놈.
이런!